이 게임 좀 했나 본데 음. This is your 그 분들 게. t h 이 게임 근데 몰라? 샷발 좋다고 상인아야 Okay, I'm Jump Master. 여기도 그 말하기가 인가 어, 키? 해! Hey. 이제 나올란아이씨 많이 가드라 습지? 어습 저기 다 나도 축축한 걸 좋아하지 떨어져 나갔네 저거 빨리 봐 바로 봐. 슬라이드. First b l o o 아니 뭐 총이 없나? 좋았어. 스피퍼야. 오케이. 디보션? 디보션이랑 스피이어랑 포지션 겹치는 것 같은데? 디보션나. 응? 디보션. Yeah. 둘다 포지션이 겹치네 일단 이리 와보이 신나 강신도야 뭐만 하면 굿 페이스래 발갱이 같은 새이구나 와우! 아 here. 어, 백팩 2 레벨 2 내가 백팩 못 끼고 있는지 어떻게 알지? 아, 없네 카드 먹어라 백팩 핑 사라졌는데? 또 나오겠지 뭐? 어? 저격증 나왔잖아. 자? 저... 이게 뭔데? 롱보우? 어, 어. 제약병 날아가는 거. 빵! 손 타자. 빵! 이렇게 된거 중, 중, 뭐야 이거. 중량 탄약으로 간다. 밥부터 가다. 가시발 나도 먹자 오, 시어 한데 오케이. 가방이냐? 가방이 없네. 미트 뭐? 가방 아까 저기 있었는데 안 먹었어? 안 갔어. 안갔어? 가겠 에르지탄 줄까? 아연탄치침 안써 다나 벌써? 경량 중량이야 탄는 충만해 이집에 있을 것 같은데 가방 내가 뭐야 경량 잘 돼있어서 너 가방 먹어도 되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먹는 거. 저거 그 풀피 만드는 거. 전체. 전체 너한테 필요해. 너가 전체 완전 풀피. 방어려고 싹 다. 아. 이게, 이게 너가 그 빠, 빠는 수도 빠르잖아. 그니까 이제 전투 하다가 살짝 빠져서 니스키딱 먹으면 풀피만 해서 다시 싸우는 거야. 음. 왜저 새끼가 안 먹고 양보하지이 맞나 보지. 그 공간이 없나 보지. 다처먹었어 이미 가득 찼다? 여기 1 0만큼 먹었다 어디 따는 거야 오 하츠가 없네 하츠가 좀 있으면 좀... 조금만 들어가면 되네 You are on yogi 여기 touch out. Setting a portal. I set the portal. Marking our surroundings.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New kill leader. Watch for them. 새로운 총이 있네. 로 일로. 이동해야 돼. 오시랍니다. 포탈타 다 오케이. 포탈 아, 아, 타자. 얘는 떠면 된다. 존나 이펙트 간질하잖아. Right here. Making contact with enemy. Firing. Who's Jumping. Marking our surroundings. Calling upon nature's strength. Oh what?

아 제발 제발 뭐라도 해줘 좀나좀 내버려둘래? 한 새끼는 내가 마무리 쳤는데 아 또 들어가 저 들어가 저 들어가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어 아, 뭐있는데네어적또타적또탈수 있어 아적또 탄다고? 어 양날을 가리네 피닉스 키트. 이고 너를 구하러 간다 오우 쟤쟤 그냥 마블이 된 거야? 몰라 몰라 얘, 가다 끝내고 온거 아닌가? 모르겠네? 안 됐네? 뭐, 내 뒤에 바로 살려 그 뒤에 살리고 바로 뒤에 있다 뒤에, 뒤에. 아, 오케이 굿 잡! 살리고 그냥 싸워 한번 모르고 나다싸워 아, 뭐야 이뭐떨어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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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나좀 알아서 할게 존나 싸운다 미친. 존나 싸우지 저기. 난리 났어? 어. 와, 대워 미치 차안 건들었다. 뭐다들어있을거 어, 어, 어디는데 저기 위에 있나? 저거지. 아, 저기 가면 아, 뒤질 같은데. 어, 가볼까? 싸우고 있던데 아까? 살짝 뭐. 볼게. 저쪽으로 뭐 오케이. 파밍 아이템 다시 찾았다. 그대로. 어. 찾았다. 그대로 찾았어 뭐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진짜 그 퍼져났다. 씨발이게 마음에 드는데, 아주. 어, 잘하는데. 월 10월. 캐리해 주네 지금. 그월 10월. 있0있 10월.

오케이 okay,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아힐 좋았고. 아존나 확정 좋았다. 딱 맞췄다. Recharging my s h 아, 근데 저격 쓰기 존나 힘거 같은데요. 그색깔인 어 간다 쫓아가자 형님들 쫓아가야지 형님 형님 해야지 공무원 쫓아가면 형님 형님 했다는 말입니까? 그치. 깜둥이어를 잘하네. 어? 깜둥이어를 응? 잘해. 어? 싸킬리더 g 는거 지금? 싸거 같은데? 아니지. 저 절벽인가 보다. 일단 들어가 있어야지. 어디로 가? 이쪽으로 이쪽. de herhangi 존나 싸우네잘기기 신나게, 어, 신나게 싸워야지. 얘은또싸우면서큰 거니까. 어, 저 새끼 간다. 아, 뭐, 가또 20, 2 0만 되지. 가지마. <laughs> 다시 내려가려고. 아, 씨, 뭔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어제 우리 뒤에서 올수 있는 없어? 없을 것 같은데. 저기 보단 뒤... 보고 가자. 보고 가자. 조바지고 가자. 아, 함이 h 저 안에 있나보네 10세. 우리 여기서 숨어있자 쟤들 싸우라고 싸우는저 왼방이야? 건물에 있다고? 있을 것같고 아, 보이진 않아. 보이지 않아. <laughs> 하... 오케이. 그 다음 어디냐. Rounds 어, 8. 가까워. 우리가 가야되네. 좀, 좀 이따가 가도 될것 같은데? 저기있다. 저, 저 발견. 잡아야돼. Shadow! Reloading. Recharging my shields. 맞았다, 굿단 말았어. 나도 낚시해. 굿단 말았어. 나도 해 10초. 10 <S> <S> 저 새끼들 굿단 말았어. 나도 굿 왜 아니라고? 아닌데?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어. 어. 아, 뒤로 빠지면 막이되잖아 아, 어. 건물에 야, 있어 우리 존나 나가먹어 니냐 건물에도 있을 것 같은데? 여, 여기도 일단 여기 있으면까 있으면 존나. 못 돌게 막자. 음. 돌았나? 이 새끼들? 음, 돌았나? 수, 돌았나 본데? 아니, 돌았나 초, 보다 이새끼들 저 돌았나? 돌았다 이새끼들 돌았어 존나 아플것 같아 이제 아 좋아! 개좋아 오우 빼빼 필요해 네. 포탈 깔았다 포살 깔았어 이따 따라오라는 거지? 오케이 된다, 죽 죽든다 우리 한가운데네 아좀 무섭다 3분되니까 우리 2분대 남았네 저 우리 빼고 씨발 <laughs> 개무섭네 얘는 지붕에 올라갔네 나 공원 적 없고 20초 아손 떨린다 씨발. 아 하... 20초 이럴 때 샷건이 있어야 되는데 ㅆ 나있스 그거 에바 먼죠 소리 소리 나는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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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옥상이다. 옥상. 옥상. <웃음> <웃음> 오케이. <웃음> 우리 옥상이다. And <laughs> not <laughs> <laughs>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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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건물에 들어갔어 건물에 됐어? 마지막 한 새끼 마지막 한 새끼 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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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깄어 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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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또 어디서 왔어? 아 안에 들어와있었구나 아아다 아! 뒤에 뒤에 두명 아! 있었어 뒤에 어 알아 아아두 이... 명이 있었는데 아 이... 이길 수 있었는데 아아 아쉽다 이건 진짜 아쉽다 어떻게 해? 막전?